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부활절 다섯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따로 구분하여 겸손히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아 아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늘 넘치네. 주님이 손잡아 이끄시니 든든한 울타리.
예수님 발자취를 따라가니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네. 세상의 유혹도 이기리라 주님의 울타리.
삭개오처럼 주님 만나고 보고 듣고 배운 것 마음 다해 행하며 살리라 믿음의 울타리. 삭개오처럼 주님 만나고 보고 듣고 배운 것 마음 다해 행하여 살리라 믿음의 울타리.
양떼를 지키시는 목자와 같이 항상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지만 목자의 음성을 듣고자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성경 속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져요. 수전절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안을 거닐고 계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발견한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공격하듯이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를 현혹할 생각입니까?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솔직하게 말해보시오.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말했지만 당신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곧 나를 증거하는 일인데 당신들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믿지 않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릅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곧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하나님 나라를 보이셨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모든 일이 곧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나타낸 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목자가 들짐승의 위협으로부터 양떼를 지키고 돌보듯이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시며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목자의 품 안에서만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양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보호해 주십니다. 양이 타인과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고 목자의 음성에만 반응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깨달아 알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품 안에서 지켜주시고 먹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평안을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한 주간 주님을 우리의 목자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말없이 등 토닥이기, 손 잡아주기, 축복의 행동으로 서로에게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